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금소총 야담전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부유하기로 소문난 한 양반이 살고 있었답니다. 그는 후처까지 들여 두 명의 부인과 함께 살고 있었죠. 하지만 둘째 부인이 집안에 들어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대로 된 재미도 못 본 채 그만 주인 양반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 뭐겠습니까. 그렇게 졸지에 과부 신세가 되어 독수공방하게 된 두 여인이었지만 어쩐 일인지 걱정과는 달리 두 마님의 낯빛에는 외로운 기색이라곤 전혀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얼굴이 환하게 피는 것이 주인 양반이 살아있을 때보다도 웃음이 더 많아지고 심지어 화색까지 돌았으니 마치 사랑에 푹 빠진 새색시 같았지 뭐겠습니까.
이보시게, 두 분 마님이 어찌 저리도 기분이 좋으시단 말인가? 꼭 그 짓에 재미 붙인 여편네처럼 실실 웃고 다니지 않는가? 주인 마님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슬퍼해도 모자랄 판 아닌가 말이야.
낸들 그 이유를 알겠는가? 죽은 사람만 아쉬운 거지 어쩌겠나. 모른 척하시게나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지 말고.
주위의 시선도 아랑곳하지 않고 두 여인이 그리도 행복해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다름 아닌 돌쇠 녀석 때문이었답니다. 돌쇠는 어려서부터 양반집에서 허드렛일을 도맡아 해오던 총각 머슴으로 떡 벌어진 어깨에 온갖 굳은 일로 단련된 구릿빛 근육하며 특히 실한 거시기로 고을 아낙네들 모두가 한 번이라도 안겨보고 싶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며 군침을 흘리는 녀석이었답니다. 그런 돌쇠를 가만 놔둘 리 없는 두 마님 역시 양반이 죽고 나자 매일 밤 각자의 방으로 그 녀석을 불러 쾌락을 맛보았는데 하루도 쉬는 날이 없을 정도로 그 재미에 푹 빠져 있었죠.
영감한테서 맛보지 못한 것을 내가 느끼게 해주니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겠구나. 부자면 못하겠느냐. 이런 맛이 없거늘. 내가 돌쇠 내놈 덕에 사느니라. 어서 더 꼭 안아보거라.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큰 마님 덕에 쇳내 자지러지겠구먼요.
역시 젊어서 그런지 이놈이 지치지도 않는구나. 내일은 술과 고기로 몸보신 시켜줄 테니 절대 멈추지 말거라. 어서 달리거라.
술과 고기보다는 작은 마님이 제 몸에 보약이구먼요.
호호호호, 이 녀석 말도 참 능글맞게 잘하는구나.
이렇게 매일 밤 두 명의 마님을 상대하면서 돌쇠 역시 나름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고 했나요? 이런 격한 날들이 몇 달째 계속되자 돌쇠의 기력은 점점 달리고 그 다부지던 몸도 앙상하게 말라 뼈가 도드라져 보일 정도였답니다. 심지어 거시기의 힘도 잘 들어가지 않았으니 돌쇠는 점점 걱정이 되기 시작하였답니다.
음이 힘든 것, 좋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러다가 제명에 죽들 못하겠구먼. 병강세가 온다고 해도 매일 밤 요로코롬 두 여인을 상대하다가는 결국에 사달이 날 것이야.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밤새도록 두 마님을 상대한 돌쇠가 동이 트자마자 쉴 틈도 없이 지친 몸을 이끌고 땔감을 구하러 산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얼마쯤 가다 보니 우거진 나무 사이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는데 그 모습이 마치 자신을 오라 유혹하는 듯 하니 돌쇠는 자기도 모르게 그 연기가 나는 곳으로 걸어가게 되었답니다. 잠시 후 연기가 나는 곳에 도착해보니 전에는 보지 못했던 자그마한 암자 하나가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얼라리요, 매번 나무하러 갈 때만 해도 못 보던 남잔디. 뭔 일이래?
그렇게 돌쇠가 뻥진 모습으로 암자에 들어서니 늙은 노승이 툇마루에 앉아 한가로이 차를 마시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마치 신령이 환생한 듯하니 돌쇠는 연신 눈만 끔뻑끔뻑하며 두리번거릴 뿐이었죠.
내가 기가 허해져서 그런가? 지금 이게 생시여 꿈이여.
그런 돌쇠의 모습을 본 스님이 손짓하며 말했답니다.
처사님, 이리와 차나 한잔하면서 잠시 쉬어가시오. 어서 이리와 앉으시오.
스님의 나긋하고 메아리치는 목소리에 홀린 듯 돌쇠는 스르륵 이미 자기도 모르게 암자 툇마루에 한자리 차지하고 앉았답니다. 그렇게 스님이 내어주는 차를 한 잔 마시니 온몸이 나른해지고 아늑한 느낌마저 드는 것이 간밤의 피로는 온데간데 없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았답니다.
차 맛이 어떠하신지요, 처사님?
아이고, 미천한 제가 차 맛을 어찌 알겠어요. 향이 좋아서 그냥 취하는 것 같구먼요.
벌써 차 맛을 익히셨네요. 그러면 된 겁니다.
그러더니 잠시 돌쇠의 모습을 위아래로 훑어보던 스님이 말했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처사님.
말끝을 흐리는 스님의 눈치를 보던 돌쇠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그런데요, 스님?
실은 처사님이 여기 들어올 때부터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는데.
왜 그런데요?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남요?
그런 게 아니라 처사님 안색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려. 필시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소승에게 근자에 있었던 일을 소상히 말씀해 보시지 않겠소?
스님의 말에 잠깐 뜸을 들이던 돌쇠가 잠시 후 스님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털어놓기 시작했답니다.
그런 일이 있었군요. 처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아무래도 못된 마구니가 지금 장난을 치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처럼 계속하다가는 까딱하면 처사님의 목숨까지 앗아갈 녀석인 것 같구려.
마구니에다 목숨이라고쇼? 아이고, 스님, 제 나이 이제 겨우 23살이구먼요. 제발 좀 살려주셔요. 제발.
깜짝 놀란 돌쇠가 안절부절 못하더니 연신절을 하며 살려달라 부탁하자 스님이 그를 진정시키며 차근차근 말하였답니다.
처사님, 오늘 밤은 원래 늘 해오던 대로 차례차례 두 마님을 상대하십시오. 단, 평상시보다 더 격렬하게 상대해야 합니다. 두 마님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리고 녹초가 돼 정신을 못 차릴 때 두 마님의 음부에서 탈락한 음모를 몰래 한 가닥씩 챙겨두십시오. 그리고 내일 그것을 나에게 가져오면 처사님의 살 방도를 제가 알려드리리다. 꼭 내가 시킨 대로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지요?
두 마님의 터럭만 가져오면 되는 거죠?
그렇소. 하지만 절대 대충대충 해서는 아니 돼요. 아주 격렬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합니다. 그래야 강제로 뽑지 않고도 터럭이 자연스레 탈락이 될 것이요. 자칫 강제로 뽑았다 마구니가 눈치채게 되면 처사님이 해를 당할 수도 있으니 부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구먼요. 스님이 시킨 대로 하겠구먼요.
그럼 부디 조심해서 거사를 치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산에서 내려온 돌쇠는 스님의 당부를 머릿속에 되뇌이며 밤이 깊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밤이 되자 돌쇠는 마음을 굳게 먹고 두 마님의 방을 번갈아 찾아가 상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상시와 다른 돌쇠의 격렬한 몸놀림에 두 마님 모두 자지러지기 시작하였는데 온 집안이 떠들썩할 정도였죠.
아니, 돌쇠야, 오늘은 유난히 더 좋구나. 오늘 무슨 날이더냐?
큰 마님, 그냥 즐기셔요.
돌쇠야, 오늘 너무 색다르구나.
작은 마님, 말 달립니다요.
그렇게 두 마님을 녹초로 만든 돌쇠는 슬그머니 눈치를 보다 방 안에 떨어진 큰 마님과 작은 마님의 음모를 몰래 챙겨 동이 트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원매, 오늘따라 시간이 우째 이리 안 간디야. 미치고 팔짝 뛰겠구먼.
이윽고 닭 우는 소리가 들리자 돌쇠는 누가 볼세라 주위를 살피며 몰래 어제의 산속 암자를 다시 찾아갔답니다.
스님, 여기 두 마님의 터럭이구먼요. 이건 큰 마님 거, 이건 작은 마님 거.
처사님, 밤새 고생하셨소. 무사하니 다행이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보십시다.
그러더니 스님이 음모 두 가닥을 각각 부적 위에 올려놓고 이내 악귀를 퇴치하는 주문을 외우기 시작하였답니다.
나마 사만타 와즈라남 짠다 마하로시아나 스포타야 훔뜨라 탐맘. 나마 사만타 와즈라남 짠다 마하로시아나 스포타야 훔뜨라 탐맘.
무슨 말인지 모를 주문을 수없이 반복하자 얼마 지나지 않아 한쪽의 음모가 꿈틀꿈틀하더니 기괴하게 생긴 벌레로 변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스님, 징그러운 벌레로 변했구먼요.
그러면 그렇지. 이게 작은 마님의 음모가 맞지요, 처사님?
깜짝 놀란 돌쇠에게 스님이 물었답니다.
맞구먼요. 작은 마님 거시기 털이구먼요.
소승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려? 처사님, 이제부터 잘 들으셔야 합니다. 주문을 외우는 소리에 털이 기괴한 벌레로 변한 것은 그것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얼라리요? 뭔 말이 돼요?
그러니까 처사님이 매일 밤 상대한 둘째 마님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홀려 기력만 쪽쪽 빨아먹는 요물이란 말이외다. 즉 마구니를 매일 밤 상대하신 것이란 말이요. 또한 지금 보고 있는 이 기이한 벌레 또한 요물의 수염으로 둘째 마님의 거시기는 바로 요물의 입이지요.
입이라곱쇼?
둘째 마님의 그곳이 요물의 입이라니. 이 말이 다 뭔 말이 돼요?
아직도 확신이 안 오신다면 지금까지의 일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주인 대감이 돌아가신 것도 그 둘째 마님을 집안으로 들인 후부터가 아니었소.
돌쇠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 말이 딱 들어맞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평소 아무 병도 없이 건강하던 주인 대감이 후처를 들인 다음부터 갑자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해서는 결국 세상을 떠났으니 그 시기가 묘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본게 맞구먼요. 영감마님이 얼마나 건강했는지는 동네 사람들이 다 알죠. 다들 놀랬다니까요. 그렇게 급사할 줄 몰랐으니께.
이 마구니의 이름은 새끼로 주로 남정네들의 양기를 흡수해 힘을 키우는데 아무래도 대대로 부자인 영감의 집안을 시샘에 몰락시키려 한 모양이요. 이렇게 밝혀지지 않았더라면 가문의 대가 끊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집안의 남자란 남자의 씨가 다 말라 버렸을 것이외다.
이 말을 들은 돌쇠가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풀썩 주저앉더니 겁에 질린 듯 벌벌 떨며 사색이 되자 스님이 다독이며 말했답니다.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승이 마구니의 정체를 알았으니 퇴치하는 일은 간단하오이다. 이제부터 소승이 그 방도를 알려줄 것이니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더니 염주가 박힌 호리병 하나를 꺼내 돌쇠에게 건네주며 말하였답니다.
이 호리병은 불가에서 퇴마의식에 쓰는 요괴 잡는 구마호리라는 것이요.
구마오리?
그렇소, 구마호리. 처사님은 그저 그 마구니 앞에서 이 호리병 뚜껑만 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호리병이 알아서 요물을 처리할 것이요. 참 쉽지요?
꼭 그렇게 할 거구먼요. 내 이놈의 새끼를 그냥.
그렇게 요괴를 잡는 호리병을 얻어온 머슴은 긴장되는 마음을 추스르며 다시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답니다. 이윽고 밤이 되자 두근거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돌쇠가 둘째 마님의 방으로 들어갔답니다.
아니, 돌쇠야. 오늘은 어인일로 나를 먼저 찾은 것이더냐.
마님, 오늘은 마님이 먼저 땡겼구먼요. 매번 큰 마님 다음에 와서 최선을 다 못하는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이 컸구먼요. 마님, 우선 등잔불부터 먼저 끄고 시작해볼까요?
돌쇠야, 오늘따라 너답지 않게 왜 그러느냐. 다 보이는 것이 좋다고 하지 않았더냐. 평소 하던 대로 불을 밝힌 채로 하자꾸나. 나도 그게 더 흥분된단다.
그것이 말이지요. 오늘따라 이놈의 거시기가 더욱 우뚝 솟아 조금 나쁘끄럽구먼요.
이 녀석 어쩜 이리도 귀여운 것이더냐. 그럼 돌쇠 좋을 대로 하려무나.
그 말에 돌쇠가 등잔불을 껐는데 밝은 달빛 속에 둘째 마님의 모습이 어렴풋이 보이는데 요물이라 생각하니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매일 밤 사랑을 나누던 여인이 사람이 아니라 요물이었다니, 그것도 남자 요물.
매번 저놈의 입에다가 내가 뭔 짓을 한 것이요. 미치고 팔짝뛸 노릇이 아닌게벼. 끔찍하구먼. 이제 이 호리병만 열면 다 끝나는 것이요. 오늘이 니놈 상 치르는 날인께 각오하더라고. 집중 집중.
돌쇠야, 왜 이리 뜸을 들이는 것이야. 너답지 않게. 어서 와서 나를 안아주려무나. 어서 이리 오거라.
그렇게 음탕한 숨소리를 내며 조금씩 가까이 다가오던 작은 마님이 돌쇠의 거시기를 잡으려 빈틈을 보인 그때 기회를 놓칠세라 돌쇠가 품속에 숨기고 있던 호리병을 꺼내더니 재빨리 병뚜껑을 열어 젖혔답니다. 그 순간 작은 마님의 얼굴이 흉측하게 일그러지는가 싶더니 이내 남자도 여자도 아닌 괴이한 비명소리와 함께 호리병 속으로 쏙 하고 빨려 들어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이 어찌나 괴이하였던지 아연실색한 돌쇠가 호리병을 방바닥에 내동댕이 치고는 허겁지겁 방 한 구석으로 몸을 숨겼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한동안 요동치던 호리병이 잠잠해지자 방 한 모퉁이에서 벌벌 떨며 상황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던 돌쇠가 호리병을 잡아들고 잽싸게 병뚜껑을 닫았답니다.
돌쇠야, 이 무슨 소란이더냐? 괜찮은 것이더냐?
때마침 방문 밖에서 들려온 큰 마님의 목소리에 돌쇠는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고 말았답니다.
마님, 무서워 죽는 줄 알았구먼요, 마님.
돌쇠는 아이처럼 와락 큰 마님에게 안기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돌쇠의 말을 듣고 있던 큰 마님이 요물이 들어있는 호리병을 냉큼 잡아들더니 말하였답니다.
우리 집안에 이런 마구니가 끼어 있었다니. 돌쇠 내 녀석 덕분에 가문이 살 수 있었으니 정녕 너는 가문의 은인이구나.
그렇게 돌쇠와 큰 마님은 언제 난리가 있었냐는 듯 조금 전에 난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또다시 뜨겁게 사랑을 나누며 밤을 지새웠죠. 다음 날 날이 밝자 돌쇠와 큰 마님은 함께 암자를 찾아가 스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저희 가문을 구해주셨습니다. 이 어찌 보답해야 할지요.
아니요, 소승이 한 일이 뭐가 있겠소. 다 처사님이 하신 일입니다. 앞으로 처사님을 지금보다 더 아끼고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스님, 여기 요물이 들어있는 호리병입니다.
어허, 처사님 아주 잘하시었소이다. 이 요물은 부처님의 법대로 처리하겠소. 그리고 두 분께 드릴 것이 있소.
그러더니 스님은 마님과 돌쇠에게 옥으로 만든 염주를 하나씩 건네며 말하였답니다.
내 일전에 처사님의 말을 듣고 혹시나 해서 두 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았소. 아니나 다를까 두 분은 전생부터 부부의 연으로 맺어져 현생에도 원래는 부부로 다시 만나야 할 운명이었거늘 신분의 벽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리 되지 못하였소. 하지만 제가 드린 이 염주를 항시 지니고 다니시면 여느 부부 못지않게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을 거외다.
그날 이후 스님의 말대로 머슴과 마님은 신분의 벽을 뛰어넘어 서로를 아끼며 남편과 아내의 도리를 다하였답니다. 그리고 전생에서 못다한 사랑을 밤낮으로 뜨겁게 나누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돌쇠와 마님이 다시 스님을 찾아갔는데 그 암자가 있던 곳에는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는 호리병을 든 불상만 덩그러니 서 있을 뿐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과연 그날의 노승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죽음을 무릅쓰고 두 마님을 상대한 머슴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불교에서 악귀란 주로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거나 방해하는 악한 존재를 말합니다. 욕망, 무지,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들의 결정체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의 근원이 되기도 하죠. 불교에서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명상과 교화를 통한 내면의 안정과 깨달음을 중요시하는데요. 물론 요즘 사회에서 지극히 평정심을 유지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죠. 따라서 악귀라는 보이지 않는 존재에 지배당할 소지가 매우 큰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하루하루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려 악귀라는 존재를 내 마음속에 키우고 있는 건 아니신가요? 오늘 하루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하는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다음 동영상과 추천 동영상 꼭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